안녕하세요. 유익한 라디오 뉴스 히든머니입니다. 오 차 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추가경정 예산안의 핵심인 씨십구 피해 지원 삼 종 패키지가 각각 중산층을 넓게 포괄하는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 가구의 지급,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십조 사천억 원, 소상공인 피해 지원 삼조 구천억 원, 신용카드 캐시백, 상생소비 지원금 일조 천억 원 등 총 십오조 칠천억 원 규모로 지원금 지급은 추경이 국회에서 통과된 이후 한 달 이내인 팔월 여름휴가 기간 또는 늦어도 구월 초 지급할 방침인데요. 지원금 지급은 온오프라인 신청을 거쳐 신용 체크카드, 선불카드 등 신청자가 선택한 방식으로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지급하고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한부모 가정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소비 플러스 자금은 수급자가 현재 사용 중인 복지급여 계좌에 현금으로 입금되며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직업계 고등학교 학생과 전문대 재학, 졸업생에게 자격증 취득 비용을 고등학생 오십만 원, 전문대 칠십만 원씩을 각각 지원합니다. 더불어 거리두기 등으로 피해를 본 업종의 추가 지원을 결정, 피해 규모 및 업종별로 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을 차등 지급해 집합금지 업종의 경우 최대 구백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지원 대상은 지난해 팔월 이후 일 회라도 집합금지 제한 조치를 받거나 경영 위기업종에 해당하는 백십삼만 명으로 이천십구 년 이후 한 개 반기라도 매출이 줄었다면 지원하는데요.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천십구 년 상반기, 이천이십 년 상반기, 이천십구 년 상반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등과 비교해 한 개라도 감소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업종별 차등 지급되는 지원 금액은 방역 수준, 방역 조치 기간, 규모 업종 등 업체별 피해 정도를 최대한 반영해 기존 일곱 개에서 이십사 개 유형으로 세분화해 최대 구백만 원을 지원하는데 방역 조치 기간을 이천이십 년 팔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총 사십육 주 중 기간에 따라 장기와 단기로 나누고 지원 규모의 경우 이천이십 년 연매출 사억 원 이상, 이억 원 이상에서 사억 원 미만, 팔천만 원 이상 이억 원 미만, 팔천만 원 미만으로 구분해 지난해 연매출이 사억 원 이상인 업종이 장기간 집합금지를 당한 경우 구백만 원을 지원받게 되고 지난해 매출 사억 원 이상인 음식점이 장기간 영업 제한을 받은 경우 오백만 원, 연매출이 팔천만 원 미만인 업종이 단기로 영업을 제한받은 경우 이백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연매출 팔천만 원 미만인 전세버스 회사의 매출이 삼십 퍼센트 감소할 경우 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렇게 씨십구 확산으로 장기간 집합이 금지된 업종은 지난 일에서 사 차 재난지원금으로 각각 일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백오십만 원, 새희망자금 이백만 원, 버팀목자금 삼백만 원, 버팀목 플러스 오백만 원에 더해 이번에 희망회복자금 구백만 원에 손실보상 법제화까지 최대 이천오십만 원 플러스 알파의 금액을 지원받게 될 전망인데요. 손실보상 법제화는 칠월 이후 집합금지 영업제한 조치 등으로 피해가 발생하면 보상해주는 제도로 금액은 사업소득 감소분이며 인건비, 임차료 등은 추가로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예산은 매월 이천억 원씩 육 개월간 총 일조 이천억 원으로 지급은 국세신고 자료 등을 활용해 사업소득 감소액을 산정한 후 증빙서류 없이 온라인 간편 신청으로 신속하게 지급할 방침인데요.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오 차 재난지원금이 이르면 팔월 휴가기간, 늦어도 구월 초에 지급을 앞두고 있는 상황. 관련 추가 내용이 나오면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유용하고 신선한 정보와 함께 공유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